아, 네. 어, 약간 기존의 플래시 게임 영상은 좀 다르죠. 네, 제 멘트가 없었는데 사실 엄연히 따지면 이 게임은 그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냥 애니메이션이죠. 플래시 게임 애니메이션. 자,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 플래시 게임을 영상을 찍은 이유는 어, 이 플래시 애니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그 <laughs> 많은 그런 인상, 좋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, 때문입니다. 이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이제는 이제부터는 이제 제 이야기도 함께 곁들여서 한번 이 플래시 애니를 한번 볼게요. 이게 그 사람마다 달라요. 이 그래픽이 다른 어떤 사람한테는 좀 무섭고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감성을 자극한다 하는데 저는 후자거든요. 이렇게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다급하게 뛰어가나. 그리고 이렇게 된장찌개를 만드는 이 과정, 아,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저는 이게 너무 좋, <laughs> 저는, 저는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음식 만드는 과정. 네, 그래서 이제 그 집에서 아마도 그 찌개를 만들고 계실 그 분을 이제 기다리, 이렇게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. 빨리 집으로 귀가해서 함께 행복하게 식사를 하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급하게 집으로 달려가는 거잖아요. 아, 저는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. 하루빨리 집에 귀가해서 이렇게, 아유, 예, 이 멘트 너무 이뻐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. 구수한 된장찌개 드세요. 라고 이렇게, 어, 마치 그 직장은커녕 학교도 안 다니고 유치원에 다녔던 일곱 살 시, 여섯, 일곱 살 시절 저에게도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던 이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감성이 너무 좋았어요. 네. 그래서 뭐 아직 저는 직장은 다니지 않, 않습니다만은 또 이게 제가 이 녹, 영상을 찍는 날짜가 목요일인데 내일이 이제 제가 금공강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상 저는 목요일이 이제 한 주의 끝이라고 보면 돼요.
그런 점에 있어서는 뭔가 저를 약간 위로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. 물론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금공강이 아닌 분들에게는 내일 이 게임을 보시면 정말 더 약간 와닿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. 정말 한 주를 마감하고 좀 쉴 때 이런 따뜻한 멘트가 저희 모두에게 위로가 된다는 걸 저희는 다 알고 있잖아요. 이런 작은 위로가. 어, 그런 점에서 이 영상을 찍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냥 문득 찍고 싶었어요. 제가 뭐 딸이 딱히 조작할 그런 것도 없어요. 그냥 시청하는 게 다이지만 그럼에도 이 만족감, 이 포만감만큼은 여타 플래시 게임에 뒤치지 않, 뒤져, 뒤처지지 않는, 네, 그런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. 네. 어, 이 영상을 또 감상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. 어, 약간 힐링을 하고 싶으실 때, 그리고 과거 회상을 하고 싶으실 때 이 게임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